삼십 대 미혼 여자, 설날에 잠수 탔다. 설날에 갑자기 현타가 시게 온 나머지 경기도에서 광주로 내려가는 버스 안에서 급 마음이 바뀌어 도착한 후 중간에 경로이탈을 해버렸다. 본가 대신 간 게스트하우스에서 친구들도 오랜만에 만나고 일도 하며 하루 푹 쉬다가 다시 경기도로 올라가려던 찰나 난 다시 경로이탈을 하고 말았다. 그래서 어디로 간 거냐고? 광주에서 한 시간 걸려 도착한 남원. 그냥 갑자기 가고 싶더라고. 평소에도 즉흥적인 면이 많았던 나는 여행에서도 상당히 즉흥적이다. 역시나 버스 타고 오는 길에 야무지게 숙소도 예약했다. 벽화가 그려진 귀여운 골목길. 이 골목길 끝쯤에 예약해둔 숙소로 가는 중이다. 무아 한옥 게스트하우스. 대문에서부터 느낌이 좋다. 고즈넉한 한옥집. 왠지 옛날 시골 할머니 댁에 온 기분이었다. 원래는 일 인실을 예약했었는데 보일러 문제로 이 인실로 업그레이드를 해주셨다. 화장실이 안에 있어서 너무 편했다. 이불도 옛날 스타일이야. 할머니와 따님이 함께 운영하는 게스트하우스. 숙소 곳곳에 직접 그리신 작품들도 전시되어 있다. 둘러보며 구경을 해본다. 복도가 길게 뻗어져 있는 구조. 싱글룸부터 트리플룸까지 다양하게 있다고 한다. 여기는 공용 부엌. 이따 여기서 혼자 차 마셔야지. 이제 나가보기로 한다. 옥상도 올라가 봐야겠다. 이 동네는 신기하게도 다 기와집이다. 음, 숙소 잘 고른 것 같다. 이제 슬슬 남원 구경 좀 나가볼까? 요천이 흐르는 춘향교를 건넌다. 쟤 뭐야? 너도 혼자 왔어? 다리를 건너면 춘향 테마파크 가는 길이 나오는데 이곳에 관광지들이 여럿 몰려있다. 내가 처음 갈 곳은 김병종 시립미술관. 언덕을 꽤나 올라가야 한다. 언제까지? 계속.
이날이 하필 겨울치고 엄청 따뜻했던 날이라 첫 행선지부터 패딩 입고 땀을 뻘뻘 흘렸다. 힘겹게 김병종 미술관 도착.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멋진 외관. 원래는 조약돌 쪽에 물이 가득 차 있어 멋지다는데 내가 갔던 날에는 물이 다 빠져 있었다. 다소 건조해 보이는 이 느낌도 나름 나쁘진 않다. 지금 걷고 있는 이 입구 쪽에서 보통 사진을 많이 찍는다. 나는 추리닝 바람에 혼자 여행자라서 패스했다. 지금은 한창 우리의 한복을 전시하는 중이었다. 전통적인 도시인 남원의 느낌과 잘 어울리는 듯했다. 마네킹 런웨이인가? 한복은 예로부터 우리나라 것이다. 그러므로 다른 나라가 뺏을 수 있는 권리는 없다. 김병종 미술관의 가장 멋진 스팟이다. 남원랜드? 놀이공원도 있나 보다. 사실 그렇게 기대가 되진 않네. 엄청 레트로한 입구. 음, 애매하다. 저 전망대는 꼭 가보고 싶었는데 뚜벅이니까 깔끔하게 포기. 너무 덥고 지쳐서 카페에서 좀 쉬기로 했다. 더울 때 먹는 딸기 스무디. 말해 뭐해. 국내 여행 중 소녀상을 발견하면 무조건 남기는 편이다. 전국 곳곳 소녀상을 모아 기억해두고 싶다. 슬슬 좀 피곤해지는데 낮잠을 좀 자러 가볼까? 잠을 좀 자고 일어났더니 날이 어두워졌다. 비몽사몽인 탓인 건지 집이 예뻐서인지 꿈속인 줄 알았다. 다음날 아침. 춘향이 동네 아니랄까봐 일어나자마자 마주친 몽룡이와 춘향이. 어제 낮잠을 자느라 못 봤던 광한루원의 야경 대신 광한루원에서 아침 산책을 하기로 했다.
개장하자마자 들어가서 사람이 아무도 없다. 산책을 하기에 더할 나위 없는 장소. 평화롭다. 어? 평상이 있네? 이런 곳은 또 가서 드러누워야 제맛이지. 그네가 있길래 춘향이 마냥 타보려고 시도한다. 그러나 운동신경은 부족하다. 아직도 카메라는 조금 어색하다. 나중엔 좀 더 나아지겠지? 아침 광한루원도 너무 예쁘구나. 우와. 여기서 몽룡이랑 사랑에 빠질만 하네. 음, 웬만하면 다 괜찮아 보이겠어. 개인적으로 제일 예뻤던 스팟. 내가 걷고 있는 이 다리가 바로 그 유명한 오작교다.
아, 진짜 좋다.
견우와 직녀, 춘향이와 몽룡이가 거닐었던 그 다리. 여기가 대한민국 사 대 누각인 광한루. 보물로 지정되어 있어 들어가 보지는 못했다. 직접 보니까 보물일 만도 하다. 밤에 보면 좀 스산할 것 같은 모습이긴 하지만 남원 곳곳에 흩어져 있는 관리들의 비석을 이곳에 한 번에 모아두었다고 한다. 그래서 비석 모양의 변천사도 한눈에 볼 수 있는 것 같다.
다들 해놓았길래 나도 따라해봤다. 광한루원은 다음에 꼭 다시 와서 야경도 봐야 될 것 같다. 너무 좋았다. 남원에서 가장 유명한 빵집. 오픈 이십 분 전에 갔는데도 이십사 번이었다.
가시고요. 네.
들어가서 빵을 이곳에서 주문한다.
몇 개씩 살 수 있어요?
계산대로 가지고 간다. 결제를 하고 가지고 나온다.
네, 안녕하세요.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다. 인정. 나의 설날 경로 이탈은 이렇게 끝나가고 있다. 체크아웃을 위해 다시 들어온 게스트하우스. 다시 오고 싶은 숙소에는 메모를 남기는 편이다. 아, 집에 가기 싫다. 우리의 삼십 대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아직 안 늦었어요. 잘 하고 있어요. 많이 웃게 될 거예요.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내일은 더 나은 당신이 될 겁니다. 삼십 대 여자, 설날에 잠수 탔었다.